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 굿마이닝! 이제 진짜 여름이라서 급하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운동 없이 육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을 한 사람이거든요. 지금도 계속 다이어트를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계속 재구매를 하면서 쟁여서 정말 잘 먹고 있는 추천템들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꿀템 아주 넘쳐납니다. 맛에 굉장히 진심이에요. 저 자극적인 거 너무 사랑하고요. <laughs> 최대한 맛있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출발! 다이어트는 하더라도 자극적인 맛이 너무 그리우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또 특히 매운 거를 너무 좋아하고 엽기 떡볶이, 불닭볶음면, 마라탕 다 전부 사랑하거든요. 그런 저에게 아주 구세주가 되었던 소스 두 가지인데요. 고맙당의 저당 불닭 소스입니다. 이거는 사실 비교적 좀 최근에 알게 돼서 잘 먹고 있는 템인데 재구매 의사가 이백 퍼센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서 저당 소스나 장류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기 거 고추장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불닭 소스가 너무 맛있는 거야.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삼양 불닭 소스랑 이제 비교를 좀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게 이제 백 그램당 당류가 이십이 그램이 들어가 있고 칼로리는 이백칠십오 칼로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당류가 이 그램이 들어가 있고 칼로리는 백사십칠 칼로리예요. 그래서 진짜 확실히 부담 없이 이 소스를 쓰게 되고 포화지방이나 지방 함량도 삼양 불닭 소스보다 낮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 특유의 그 불닭 소스, 불닭볶음면의 그 소스의 맛과 똑같진 않아요. 얘가 조금 더 고추장이 좀 더 많이 들어간 느낌? 소스를 먹으면 그냥 딱 맵다, 자극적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살짝의 달달함도 조금 있어요. 매운 게 땡길 때 그래도 이게 대체품이 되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구매하고 잘 먹고 있는데 보니까 이거보다 더 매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조만간 먹어볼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그렇게 맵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매운 거를 조금 잘 먹는 편이긴 해서 일반적인 분들한테는 딱 맛있게 매운 정도지 않을까 싶어요. 볶음밥 할 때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닭가슴살 만두나 뭐 닭가슴살 같은 거 있죠. 좀 담백한 류들 소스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 그리고 같이 너무 잘 먹는 게 비비드 치킨의 저당 마라 소스입니다. 사실 비비드 치킨은 너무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넣지 말까 생각을 하다가도 제가 이거는 계속해서 재구매하고 있는 템이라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진짜 마라탕을 너무 좋아하고 마라샹궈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주기적으로 그 자극적인 맛이 너무 땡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친구로 양배추랑 뭐 버섯이랑 뭐 새우 뭐 이런 것들 이 소스랑 이렇게 볶아버리면은 마라샹궈 느낌 낼 수가 있고요. 물론 진짜 그 마라샹궈의 그 느낌이 조금 덜하기는 한데 어느 정도는 대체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얘로 마라탕도 진짜 쉽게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얘도 당 이 그램 들어가 있고 백 그램당 구십 칼로리. 이 불닭 소스보다도 칼로리가 훨씬 낮아요. 그 소스 너무 추천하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게 면이거든요. 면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는 면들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먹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정착해서 계속해서 재구매하고 있는 면 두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해초미인 두부면입니다. 두부면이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보셨던 두부면들은 약간 납작한 친구들이 많아요. 면같이 입안에서 느껴지는 식감이 부드러운 느낌이 좀 아니잖아요. 그런 게. 그리고 특유의 그 두부면만의 향이 있거든요. 그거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거를 그렇게 싫어하는 편이 아닌데도 좀 아쉽기는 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 해초미인 두부면을 먹게 됐는데 이게 진짜 면스러운 거예요. 부드러운 그 소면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두부면의 그 특유의 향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리낌이 정말 없고요. 근데 대신에 진짜 밀가루 면처럼 쫄깃쫄깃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잘 끊기기는 해요. 두부면이다 보니까. 그래도 요 정도면은 어, 너 진짜 면 같다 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곤약면은 또 양념이 안에 좀 안 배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먹을 때 좀 아쉬운 면이 있거든요. 그리고 곤약도 그 곤약 특유의 그 냄새나 향 같은 게 있고 딱 진짜 얘가 요리할 때 쓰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얘를 진짜 잘 쟁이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유통기한이 정말 길어요. 왜인지 모르겠어. 거의 일 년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취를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두부면을 사놨다가도 유통기한 때문에 상해서 버리고 막 이랬던 경험 진짜 많거든요. 얘는 맘껏 쟁여놔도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지. 두부면이나 곤약면처럼 삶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고요. 게다가 칼로리가 이십칠 칼로리입니다. 근데 이거 사십구 칼로리였던 것 같은데? 칼로리가 그새 또 줄었나? <laughs> 그리고 요즘에 너무 덥잖아요. 메밀면 이런 것들이 좀 땡기더라고요. 풀무원 지구식단 메밀 두유면입니다. 요게 진짜 찐이에요. 제가 이런 다이어트 면들 진짜 많이 먹었다 했잖아요. 풀무원 여기서 두유면도 있어요. 그것도 잘 먹기는 했어요. 그게 진짜 얇아서 되게 소면 같거든요. 얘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두유면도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진짜 없어요. 메밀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런 게 정말 없더라고요. 그리고 면 식감 자체도 두유면보다 훨씬 더 면 같아요. 진짜 메밀면 같아가지고 얘 너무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이어트 메밀면 뭐 다른 것도 꽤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것들은 따로 삶아야 되는 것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또 삶을 필요도 없어. <laughs> 너무 편한 거지. 이걸로 그래서 들기름 막국수나 비빔국수나 뭐 메밀소바도 해먹을 수가 있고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특히 여름에 너무 좋겠죠? 그리고 라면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손 들어봅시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은 다이어트 라면이에요. 마틴조의 곤약 라면인데요. 제가 배달 시켜놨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손에 들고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라면을 꼭 먹었을 정도로 라면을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니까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하고 찾다가 찾게 된 제품인데 실패했던 것들도 있는데 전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곤약 라면이잖아요. 그래서 면은 곤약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칼로리가 어마무시하게 낮습니다. 일 인분에 오십구 칼로리예요. 정말 부담 없지 않아요? 컵누들도 백이십 칼로리인가는 하잖아요. 게다가 당류도 일 그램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정말 부담이 없고요. 단백질, 식이섬유 모두 칠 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맛이잖아요. 맛있습니다. 국물이 진짜 라면 국물이랑 너무 똑같아요. 딱 진라면 매운맛? 신라면? 약간 요런 맛이에요. 물론 면이 곤약면이다 보니까 진짜 라면 먹을 때처럼의 그 맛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곤약면에 비해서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 곤약면이 그래도 그 면 안에 국물들이 흡수가 좀 잘 되더라고요. 원래 잘 안 되거든요, 곤약면이. 라면 대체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무조건 챙겨 먹는, 그리고 다이어트에 정말 효과 봤던 치트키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포뮬라인의 테라핏 앰플입니다. 이게 고함량 멀티비타민이거든요. 또 다이어트를 하면 예전에 먹던 거보다는 먹는 양 자체가 좀 줄기 때문에 체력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딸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면역력도 떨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피곤하거나 뭐 이럴 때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할 때도 꼭 이런 멀티비타민들을 챙겨서 먹어주고 있어요. 제가 진짜 이거 너무너무 잘 챙겨 먹는다는 거 마잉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진짜 출시할 때부터 내돈내산해서 먹어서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해서 챙겨 먹고 있고 마켓까지 가져왔었고요. 비타민 비 팔 종이 들어가 있고, 제가 얘가 진짜 좋다고 생각한 게 요오드가 들어가지 않았던 점이에요. 타사 멀티비타민 제품들은 요오드가 들어간 제품들이 꽤 많거든요. 요오드가 과다하게 섭취하면 갑상선에 무리를 준다고 해요. 한국인들이 김치나 김, 뭐 해산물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먹다 보니까 이미 충분한 섭취를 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건강검진 했을 때도 갑상선에 뭐 이렇게, 어, 이렇게 뭐 혹 같은 게 있다고 들었어가지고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이어트 추천템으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얘가 카테킨이 들어가 있어요. 카테킨은 다이어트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 너무너무 유명한 만큼 그만큼 효과가 입증된 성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일 섭취량 기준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또 히알루론산까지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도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 조만간 또 이 차 마켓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체험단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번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또 제가 다 먹어가지고 또 <laughs> 배송을 시켜놓은 게 있거든요. 제가 혈당 관리를 하면서 진짜 다이어트 효과를 많이 봤는데 혈당 다이어트 완전 꿀템이에요. 글루트렉 블랙키입니다. 제가 너무 효과를 봤기 때문에 계속 내돈내산 해가지고 먹고 있어요. 요게 이제 먹으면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거든요. 게다가 배변 활동을 또 원활하게 해줘요. 다이어트 할 때 아무래도 예전 먹을 때보다 덜 먹다 보니까 변비 잘 생기는 거 아시죠? 저도 그거 너무 느끼거든요. 근데 제가 블랙키를 먹으면서 다이어트 했을 때는 진짜 배변 활동이 원활하게 굴러갔거든요. 근데 안 먹으니까 너무 다른 거예요. 원활하지 않아. 네. 밥 먹고 나서 오는 그런 식곤증 이런 것도 훨씬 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는 건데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누가 마켓 안 해주시나요?
제가 좀 살게요. 저는 예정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가 물에 타먹는 거라서 커피 맛이거든요. 공복 커피 땡길 때 있잖아요. 아침에 뭐 일하기 시작할 때. 그럴 때 딱 걔를 먹어주면 커피도 안 먹게 되면서 밥 먹기 전에 딱 혈당 스파이크도 막아주고 하니까 너무 좋거든요. 맛도 진짜 찐 아메리카노 맛이 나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수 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음식들 보실 텐데요. 가뿐 한 끼에 매콤 닭가슴살 카레랑 닭가슴살 짜장입니다. 어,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으세요. 예. 저는 또 혼자 살기도 하고 삼 분 짜장, 삼 분 카레 이런 것들 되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그건 또 칼로리가 높잖아요. 얘네는 칼로리가 아주 낮습니다. 카레는 백 칼로리고 짜장은 백이십오 칼로리예요. 정말 부담이 훨씬 덜한 칼로리죠. 저는 카레랑 짜장 중에서도 카레를 특히 더 좋아하는데 평소에 카레를 그냥 좋아해서 그런 겁니다. 저 매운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 분 카레 먹을 때도 무조건 매운맛으로 먹거든요. 근데 얘가 매콤 닭가슴살 카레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 적당한 매콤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내용물이 되게 실해요. 닭가슴살에다가 뭐 양배추에다가 병아리콩인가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얘만 딱 돌려 먹어도 너무 맛있고 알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당밥을 먹고 있거든요. 얘랑 같이 돌려가지고 먹어주고 있어요. 닭가슴살 짜장도 너무 맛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해초민 두부면 있죠? 거기다가 얘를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짜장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서 잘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냉동 제품들이라 좀 가져와서 보여드리기가 약간 애매해가지고 사진이랑 뭐 이런 영상들 띄우겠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잘 먹고 있는 다이어트 김밥인데요. 허닭의 현미 곤약 김밥이에요. 저는요, 허닭 제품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정착해서 정말 여러 번 재구매해서 먹은 게 허닭의 곤약 볶음밥이었어요. 김밥도 진짜 맛있어요. 저당에다가 현미에다가 곤약까지 들어가 버리니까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내용물도 진짜 실하고 진짜 너무 퀄리티가 괜찮아요. 그리고 칼로리도 김밥 하나당 삼백삼십, 뭐 육십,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칼로리고, 당류가 일 그램 미만에서 이 그램 진짜 적게 들어가 있고요. 근데 단백질이 십오 그램에서 십구 그램 진짜 많이 들어가 있죠. 칼로리 부담 덜한데 이거 한 줄 딱 먹어주면 굉장히 든든하면서 또 맛있기까지. 저는 묵은지 참치랑 닭갈비만 먹어봤는데 둘 다 맛있어요. 근데 저는 묵은지 참치김밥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 그리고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 진짜 맛있는 컨쿡의 닭가슴살 양배추 쌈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제가 양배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 체질상도 양배추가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양배추를 활용한 요리들이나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하고 먹는 편인데 다이어트 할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찾아보다가 알게 됐는데, 닭가슴살이 안에 이렇게 고기 완자처럼 들어가 있고 그 밖을 이제 양배추가 이렇게 싸져 있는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찜기 같은 거에 이제 돌려가지고 먹으면 되거든요. 너무 괜찮아요. 안에 야채도 야무지게 들어가 있고 당류도 삼 그램 미만으로 진짜 담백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먹기에는 좀 심심해요. 아까 보여드렸던 불닭 소스 있죠?
그거를 이제 찍어서 먹거나 아니면 아까 먹었던 마라소스 있죠. 이 친구 넣어서 이렇게 호로록 해버리면 너무 맛있어. 그리고 샤브샤브나 요런 류로 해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 또 샤브샤브에 해서 먹으면 그것도 너무 맛있고요. 진짜 다용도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마잉들, 제가 술을 되게 좋아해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술을 포기는 못하겠더라고요. 안주로도 참 좋은 정말 맛돌이 다이어트 음식. 자신샵의 닭가슴살 꿔바로우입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어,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다이어트 안 할 때도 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인가? 그냥 돌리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되게 눅눅하고 막 고기 냄새 날 것 같고 그러잖아요. 안 그래요. 해봤자 얼마나 뭐 대단한 꿔바로우 맛이 나겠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 꿔바로우의 맛이 납니다. 근데 당류는 이 그램 들어가 있고요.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나 들어가 있어요. 성분 괜찮죠? 칼로리가 이제 뭐 양에 비해서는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백육십사 칼로리인가? 뭐 그 정도거든요? 크게 부담도 없어가지고 감자피인가? 뭐 그걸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진짜 쫀득쫀득하고요. 그 식감이나 맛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특히 중식이 진짜 다이어트에 좀 안 좋잖아요. 기름진 음식들이 대부분이라서. 근데 그 중식 그리울 때 딱 먹어주기에도 너무 괜찮고 술안주로도 너무 괜찮답니다. 하이볼이나 이런 거 혼자 해가지고 같이 먹어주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는 마녀스프 꿀템인데요. 한 끼 통살의 리얼 마녀스프입니다. 마녀스프가 여러모로 다이어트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냉동실에 소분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 먹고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본가에 살 때고 자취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야채 관리가 일단 쉽지가 않아서 야채를 다 구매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고 냉동실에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요거를 발견을 한 거예요. 웬걸? 너무 맛있는 거야. 안에 야채들이나 닭가슴살 이런 거 내용물도 되게 알찬 편이고 마녀스프 자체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도 먹으면 무조건 맛있다고 할 맛이에요. 그리고 칼로리가 너무 낮아요. 삼십이 칼로리인가? 간단하게 식사 대용으로도 너무 좋거든요. 조금 더 든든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오트밀을 조금 더 추가해서 먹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진짜 잘 챙겨 먹고 있는 재구매템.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제가 주기적으로 꼭 시켜놓고 먹고 있는 간식이에요. 라이틀리의 곤약빵 통밀 치아바타예요. 여러분, 이 빵 너무 좋아요. 일단 곤약빵이에요. 완전 다이어트스럽죠? 그리고 또 통밀까지 들어간 제품이라서 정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빵이고요. 냉동 보관이라서 빨리 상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냉동빵이다 보니까 뭐 맛있어봤자 뭐 얼마나 맛있겠어? 했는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해도요, 너무 <laughs> 맛있어요. 되게 폭신폭신하고 담백해가지고 샌드위치 만들어 먹기에도 너무 좋은 빵이고요. 저는 크림치즈에다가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크림치즈 조금 먹으면 괜찮잖아요. 하나당 한 백칠십오 칼로리? 뭐 그 정도 되거든요. 딱 빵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가지고 돌려서 먹어주고 있어요. 얘는 그리고 비마트에서도 항상 있는 친구여서 제가 비마트도 진짜 자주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장 볼 때도 되게 자주 시키고 있어요. 담백한 베이글이나 소금빵 약간 요런 류의 빵들 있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합니다. 자, 요렇게 제가 재구매하면서 정말 너무나 좋아하는 찐 다이어트 추천템 보여드려봤는데요. 사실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list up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다음 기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하실 분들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이닝들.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